나이가 들수록 가장 두려운 병 중 하나가 바로 암입니다. 많은 분들이 도대체 왜 내가 암에 걸렸을까 하며 의문을 가지지만 사실 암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몸속 환경이 조금씩 나빠지면서 자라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최근 대형 병원 연구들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암세포는 살기 좋은 몸과 살기 어려운 몸을 명확하게 구분한다는 점입니다. 즉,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습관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암세포가 쉽게 자라는 몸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절대 버티지 못하는 환경을 만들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의사들이 말하는 암세포가 살 수 없는 몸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혈당과 염증을 안정시키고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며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생활 방식의 총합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노년층이 가장 실천하기 쉬운 방법들만 골라 알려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식탁 위에 한 가지 음식을 바꾸고 하루 몇 분의 습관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몸속 환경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67, 70대에 접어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의 관리가 앞으로의 암 발생 위험을 크게 좌우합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방법은 의학적으로 근거가 명확하고 실제 환자 사례에서도 효과가 드러난 것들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아, 이 정도면 나도 당장 시작할 수 있겠다 하실 겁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60대 이후 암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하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가 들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40대 중반부터 세포 복구 기능이 조금씩 떨어지고 면역세포의 활동성도 감쇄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57, 70대에는 만성염증이 서서히 쌓이면서 몸속 환경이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방향으로 변합니다. 서울대병원과 아산병원 연구 자료에 따르면 암 환자의 약 70% 이상이 이미 수년간 염증 수치가 높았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더욱이 노년층은 당뇨, 고혈압, 지방간 같은 대사질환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 혈관과 장기에 부담이 커지고 이로 인해 정상세포의 DNA 손상도 쉽게 일어납니다. 이렇게 손상된 세포가 제대로 복구되지 못하면 돌연변이가 발생하고 이 돌연변이가 축적되면 결국 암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중요한 점은 이 모든 변화가 증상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암 진단을 받기 전까지 자신의 몸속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증상이 없을 때부터 몸속 환경을 바꾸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예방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면역을 높이고 염증을 줄이는 식단과 생활 습관이 실제 암 발생률을 뚜렷하게 낮춘다는 것이 여러 연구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무엇을 먹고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10년, 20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암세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환경에 민감한 세포입니다. 정상 세포보다 약하고 산소가 충분한 환경이나 염증이 낮은 환경에서는 성장 속도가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의학계에서는 오래전부터 암은 염증과 저산소 상태를 좋아한다는 사실이 반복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혈당이 높아지면 혈관 내벽이 손상되고 염증이 증가합니다. 이때 손상된 조직 주변에서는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반면 혈당이 안정되고 몸속 염증이 낮아지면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쉽게 인식하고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암세포는 특정 영양 조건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대표적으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환경에서는 DNA 돌연변이가 억제되고 세포 내 산화 스트레스가 낮아지면서 암세포의 생존력이 떨어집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팀은 항산화 수치가 높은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암 발생률이 27, 30% 낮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결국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몸을 만드는 첫 번째 원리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혈당을 안정시키는 것. 둘째, 만성염증을 낮추는 것. 셋째, 항산화 능력을 높여 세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속 환경은 암세포가 버티기 어려운 방향으로 확실히 바뀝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모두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을 조금만 조절하는 것만으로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암세포는 매일 우리 몸에서 생기지만 대부분은 면역세포가 바로 제거합니다. 문제는 57, 70대가 되면 NK세포와 T세포의 활동이 크게 떨어지고 이때 암세포가 틈을 타 살아남기 쉬워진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면역은 나이에만 좌우되지 않습니다. 항염식단을 꾸준히 실천한 노년층의 NK세포 활동이 30% 이상 증가했다는 병원 연구도 있습니다. 또 하루 20분 걷기만으로도 면역 반응이 회복되고 염증이 줄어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장 건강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전체 면역세포의 약 70%가 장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장내 미생물 균형이 좋아지면 면역은 자연스럽게 강화됩니다.
결국 두 번째 핵심은 단순합니다. 면역이 강한 몸은 암세포가 절대 오래 버티지 못한다는 것. 식단, 장 건강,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면역은 충분히 회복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암세포가 자라기 힘든 몸을 만드는 첫 번째 실천 단계는 혈당 안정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하루 전체의 혈당 흐름을 결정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을 급하게 빵이나 달달한 음료로 때우는데 이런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그 뒤에 염증을 높여 암세포가 좋아하는 환경을 만듭니다. 반대로 아침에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면 혈당 상승이 완만해지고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점심 이후에 체내 염증도 줄어듭니다. 실제 병원 연구에서도 단백질 기반 아침 식사를 꾸준히 실천한 노년층은 공복 혈당과 염증 수치가 모두 낮아졌습니다. 아침 식사로는 삶은 달걀, 두부, 견과류 소량, 그리고 채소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밥을 드신다면 반 공기 정도로 줄이고 대신 단백질과 채소 비중을 조금만 높여보세요. 이렇게만 해도 하루 혈당이 크게 안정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염증은 암세포가 자라기 쉬운 환경을 만드는 핵심 요인입니다. 특히 노년층은 관절염, 지방간, 고혈당 등으로 인해 만성염증이 이미 높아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식단에서 항염 음식을 꾸준히 넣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항염 식단의 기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색이 진한 채소와 과일을 매일 섭취하는 것. 이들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 둘째, 좋은 지방을 적절히 포함시키는 것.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는 염증을 낮추는데 효과적입니다. 셋째, 정제 탄수화물과 튀긴 음식, 단 음료처럼 염증을 올리는 식품을 줄이는 것입니다. 서울대병원 자료에서도 항염 식단을 꾸준히 실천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염증 수치가 평균 25% 이상 낮았습니다. 매 끼니에 채소를 한 접시 추가하고 밥양을 조금만 줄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장 건강은 암 예방에 매우 중요한 축입니다. 우리 면역세포의 약 70%가 장 점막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장내 미생물 균형이 좋지 않으면 면역력이 쉽게 떨어지고 염증도 높아집니다. 특히 60, 70대는 장 운동이 느려지고 유익균이 감소하기 쉬워 장 환경을 의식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발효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김치, 요거트, 된장 같은 전통 발효식품은 유익균을 늘리고 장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물을 충분히 마시고 하루 20, 30분 가볍게 걷는 습관은 장 운동을 촉진해 독소 배출과 미생물 균형을 도와줍니다. 반대로 가공육, 과도한 당분, 밤 늦은 식사는 장내 환경을 크게 악화시키는 대표적 요인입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면역이 자연스럽게 강화되고 암세포가 자라기 힘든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운동은 약보다 강력한 항암 습관입니다. 복잡한 운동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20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만으로도 염증 수치가 낮아지고 면역세포의 활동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다리의 큰 근육을 사용하는 걷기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해 산소 공급을 늘려주는데 암세포는 산소가 풍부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57, 70대에게 가장 적합한 방식은 천천히 꾸준히입니다. 무리하게 빠른 속도로 걷기보다는 일정한 리듬으로 20, 30분 걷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가능하다면 햇빛이 있는 낮 시간에 걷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D가 자연적으로 생성되어 면역 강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은 혈액순환을 떨어뜨리고 염증을 높여 암세포가 좋아하는 환경을 만듭니다. 하루 20분, 이 짧은 시간의 습관이 몸속 환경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암세포가 자라기 쉬운 몸의 또 하나의 특징은 산화 스트레스가 높은 상태입니다. 이는 세포가 끊임없이 손상되는 환경을 의미하며 노년층일수록 그 정도가 더 심해집니다. 하지만 생활 루틴 몇 가지만 바꿔도 산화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첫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6시간 이하로 자는 습관은 세포 회복 능력을 떨어뜨리고 돌연변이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둘째, 숨 고르기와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활성산소가 급격히 증가해 세포 손상이 늘어나므로 하루 5분이라도 긴장을 풀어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셋째, 과도한 가열, 조리 음식을 줄이는 것입니다. 많이 튀기고 태운 음식은 활성산소를 증가시키는 대표적 원인입니다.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세포 손상이 줄어들고 항산화 능력이 회복되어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암 예방을 위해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암세포가 좋아하는 환경을 만드는 음식과 습관을 피하는 것입니다. 첫째, 정제 탄수화물과 단 음료입니다. 흰빵, 케이크, 탄산음료처럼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은 염증을 높이고 암세포의 에너지 원이 됩니다. 둘째, 가공육과 과도한 육류 섭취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은 WHO에서도 암 위험 식품으로 분류하며 장내 염증과 독성 물질을 증가시킵니다. 셋째, 늦은 밤 먹는 습관입니다. 밤에 소화 시스템이 쉬지 못하면 장내 독소가 늘어나고 면역세포 활동이 크게 떨어집니다. 넷째, 오랜 시간 앉아있는 생활입니다. 혈액순환이 나빠져 저산소 환경이 만들어지면 암세포가 자라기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과도한 스트레스는 활성산소를 급격히 증가시켜 세포 손상을 가속화합니다. 이런 습관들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암 위험은 크게 낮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암 예방은 복잡한 의학 지식보다 일상 속 작은 선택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노년층이 꼭 기억해야 할 황금 원칙 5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혈당을 안정시키는 식사를 유지하기. 아침에 단백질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면 하루 염증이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 항염 식단을 기본으로 삼기. 색이 진한 채소, 올리브유, 견과류 같은 항염식품은 암 발생 위험을 눈에 띄게 낮춥니다. 셋째, 장건강 관리입니다. 발효식품과 충분한 수분, 규칙적인 배변 습관은 면역 활성의 기초가 됩니다. 넷째, 하루 20분 운동을 꾸준히 하기. 걷기만으로도 면역세포 활동이 증가하고 산소 공급이 늘어 암세포에 불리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다섯째, 산화 스트레스 줄이기. 충분한 수면, 스트레칭, 과도한 가열 음식 줄이기는 세포 손상을 막는 핵심입니다. 이 5가지 원칙은 어렵지 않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은 분명히 바뀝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암세포가 자라기 힘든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복잡한 식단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노년층이 가장 실천하기 쉬운 구성으로 예시 하루 식단을 소개해 드립니다. 아침에는 혈당을 안정시키기 위해 삶은 달걀 1초 2개, 두부 한 조각, 데친 채소를 기본으로 하시고 밥은 반 공기 정도로 줄이면 좋습니다. 여기에 견과류 한 줌을 더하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됩니다. 점심은 잡곡밥 소량과 생선구이, 그리고 색이 진한 채소를 중심으로 구성합니다. 특히 연어, 고등어 같은 생선은 좋은 지방과 항염 성분이 풍부하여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된장국, 채소 반찬 2, 3가지, 두부 또는 버섯 요리 정도로 부담 없이 구성하세요. 너무 늦은 시간에 식사는 피해야 하며 가능하면 오후 6어질 7시 사이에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식이 필요하다면 과일보다는 요거트, 호두, 아몬드처럼 혈당과 염증을 안정시키는 간식을 선택해 주세요. 작은 조정만으로도 몸속 환경은 충분히 바뀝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암 예방을 위한 운동은 격렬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무리가 없는 동작입니다. 다음은 50, 70대가 가장 안전하게 실천할 수 있는 하루 운동 루틴입니다. 먼저 아침이나 점심 후 20, 30분 느린 걷기를 기본으로 하세요. 평지에서 무리 없이 걸을 수 있는 속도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면역세포 활성도가 높아집니다. 걷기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 5분을 추가합니다. 목, 어깨, 허리, 다리를 부드럽게 늘려주는 동작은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주 2-3회 근력 운동을 가볍게 포함해 보세요. 의자 스쿼트 10회, 벽밀기 10-15회 같은 쉬운 동작이면 충분합니다. 근육량이 유지되면 혈당과 염증 관리가 쉬워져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몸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매일 조금씩입니다. 한 번에 오래 하기보다 꾸준히 하는 것이 면역 강화에 압도적으로 효과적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암세포가 절대 자라기 어려운 몸을 만드는 핵심 원리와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단계별로 살펴보았습니다. 복잡한 의학 지식이 아니라 노년층도 당장 따라할 수 있는 단순한 습관들이 몸속 환경을 바꾸는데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아셨을 겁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아침 식사, 항염식단, 장 건강 관리, 하루 20분 걷기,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이 5가지가 꾸준히 쌓이면 면역력이 강화되고 암세포는 자라기 힘든 환경에 놓이게 됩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 몸 전체의 흐름을 바꾸고 나아가 앞으로의 건강한 10년, 20년을 결정하게 됩니다. 지금 시작하느냐 미루느냐는 결국 우리의 선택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주변의 부모님, 지인들께도 꼭 전해드리세요. 당신의 실천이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